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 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의 구월 오일 화요일 운세입니다. 음, 뭔가 조금 변덕이나 예민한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좀 내가 해야 되는 일을 잘 처리하시고 좋은 소식이나 뭐 전달자로서 중간자로서 일을 잘 수행을 하셔야 되고요. 음, 내 판단, 이렇게 나도 조금 뭐 내가 스테이블하지 않은 것 때문에 일을 뭐 망치거나 하시진 않은 거고, 그러니까 상대방을 못 믿거나 내가 나 자신을 못 믿거나 이런 나의 개인적 감정이 들어가지 않게끔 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신 날인 것 같고, 그러면서 또 좀 거기서 이성을 찾고 잘 그 중심을 잡으시면 또 내가 더 바라는 걸 이뤄낼 수 있고, 어, 염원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병정화일주이신 분들의 구월 오일 화요일 운세입니다. 화요일은 뭔가 정체되고 답답한 것도 있지만 일상의 반복일 수 있지만 그래도 동맹관계, 혈연관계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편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뭔가 어쨌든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뭔가 위로를 받을 수 있고 또 임시적인 방편이나 이런 것도 생길 수가 있어서 답답한 걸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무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이십삼 년 구월 오일 화요일 운세입니다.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어떤 결과나 이런 것들이 잘 결과를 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긍정적으로 미래를 볼 수, 이게 결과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날이기도 하면서 나 스스로 아집이나 고집도 생길 수 있고 아니면, 어, 그럼에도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. 그래서 되게 풍요로운 성과가 많은 좋은 하루 되실 수 있는데 너무 아집과 고집을 부리지 않아도 해결될 일이니까요. 너무 이제 남이 봤을 때 과한 주장이나 이런 건 안 하시는 게 좋은, 속으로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흰색 성향이신 분들, 경금 신금이신 분들의 구월 오일 화요일 운세입니다. 어, 내 힘을 이제 실어주는 사람들, 내가 힘을 실어줘야 될 사람들, 어, 뭐 그러면서 내가 힘을 얻으면 도움을 받았으면 조금 내 걸 내려놓고 더 좋은 방향으로 가는, 그러면서 더 동맹관계나 좋은 인간, 이게 관계를 잘 가져가는 날이기도 하고, 내가 힘을 주면 이렇게 상대방한테 힘을 실어줄 때 내가 도움을 받든 내가 도움을 주던 어쨌든 받아도 베풀어야 되고 도움을 줘도 베풀어야 되는 <laughs> 그러면서 인간관계나 앞으로의 그걸 더 끈끈하게 만들어가는 그거가 조금 더 중요할 수 있다. 근데 거기서 베푼다는 게 내 시간을 쓰는 걸 수도 있고 돈을 쓰는 걸 수도 있고. 다음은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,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구월 오일 화요일 운세입니다. 어, 나의 어떤 지혜로움, 지혜로, 나는 어쨌든 지혜로운 답을 얻고자 하고 실제로 그런 걸 알고 있는데 세상 만사가 내 맘 너무 분쟁이 많고, 어, 말도 안 되게 흘러가는 거에서 내가 또 너무, 음, 그 관여하려고 한다거나 너무 바른 소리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, 어, 적들, 그러니까 나한테 적이 될 수 있는 사람한테 책 잡힐 건 안 하시는 게 더 나을 수 있는, 비겁해지라는 건 아니고요. 그냥 조금은 어차피 이런 정신없는 상황에서 내가, 어, 더 이렇게 거기에 불을 지필 필요도 없고 너무 크게 액션하실 필요도 없는, 조금 그 혼란의 상황에서 나는 살짝 벗어나고 조금은 관망하시거나 아닌 척 하시는 거를 뭐 하나의 그, 그 지혜로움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혜로운 판단 자체가 무조건, 음, 선의의 거짓말 같은 거죠. 뭐 그런 거 하실 수 있는 날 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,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행운이 가득하신 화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